공자는 이야기합니다. 지극한 덕이 머무는 곳에 복이 따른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도덕 이야기가 아닙니다. 공자가 말한 덕은 단지 착한 마음이 아니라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의 중심을 뜻합니다. 공자는 인간과 천명, 자연의 질서 속에서의 삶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풍수에서 말하는 좋은 터, 바른 방향, 결국 그것은 사람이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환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은보살입니다. 따스한 봄 기운이 완연해진 4월, 여러분께 특별한 인연으로 다가갈 1169회차 로또 당첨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4월 26일은 24절기 중 곡우에 가까운 시기입니다. 곡우는 곡식을 기르는 비라는 뜻으로 만물이 소생하고 농작물이 자라나는 데 필요한 단비가 내리는 절기입니다. 이 시기는 자연의 생명력이 넘치고 만물이 성장하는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요즘 물가 상승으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줄 잘 알고 있습니다. 봄의 따스함이 여러분의 마음까지 데우기에는 부족한 시간일지 모르나 이 시기에 강한 생명력과 성장의 기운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북돋아주리라 믿습니다. 사주학적으로 을사년의 봄은 목의 기운이 강하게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이는 새로운 시작과 성장을 의미하며 특히 4월은 양의 에너지가 점차 고조되어 행운의 기회가 많아지는 달입니다. 풍수학적으로도 동남쪽에서 오는 봄바람이 재물과 행운을 몰고 오는 시기로 여겨집니다. 로또 구매 시에는 특히 1, 5, 7, 9 시간대가 이번 주 좋은 영향을 끌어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대는 곡우의 물과 목의 기운이 조화롭게 만나는 시간으로 특별한 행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댓글로 남겨주신 간절한 소원과 염원을 보며 저 또한 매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정성껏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에 소원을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마음을 담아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생년월일을 기재해 주시는 5분께는 특별히 사주를 봐드리는 혜택을 드리며 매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정성껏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곡우의 단비가 만물을 자라게 하듯 여러분의 삶에도 풍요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간절히 또 누군가는 열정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행복한 봄날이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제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깃든 이번 주 행운의 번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수는 7입니다. 7은 영적 깨달음과 완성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곡우의 시기에 내리는 생명의 비처럼 풍요로운 기운을 담고 있지요. 사주학적으로 금의 기운이 응축된 이 숫자는 지혜와 직관력을 높여주는 특별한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역대 당첨 번호에서도 상당히 높은 빈도로 등장했던 숫자로 봄의 생동감을 타고 재물운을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행운이 깃든 첫 번째 숫자입니다. 두 번째 추천수는 12입니다. 12는 완전함과 순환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곡우의 단비가 만물의 생기를 불어넣듯 이 숫자는 물과 토의 조화로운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로또 역사상 많은 1등 번호에 포함되었던 이 숫자는 특히 봄철에 강한 에너지를 발휘하며 가정의 화목과 재물의 풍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세 번째 추천수는 23입니다.
23은 변화와 성장의 숫자입니다. 곡우의 시기처럼 변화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는 때입니다. 화와 목의 기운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창의력과 열정을 북돋아주는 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역대 당첨 통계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이 숫자는 특히 사업운과 금전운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네 번째 추천수는 34입니다. 34는 안정과 성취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곡우의 비가 대지에 스며들어 풍요를 약속하듯 이 숫자는 토의 단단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 보면 이 시기에 특히 강한 기운을 발휘하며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로 알려져 있습니다. 꾸준함과 성실함이 결실을 맺는 시기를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다섯 번째 추천수는 18입니다. 18은 번영과 풍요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봄의 기운이 충만한 지금 물과 목의 조화로운 에너지가 재물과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통계적으로도 자주 당첨된 이력이 있는 이 숫자는 특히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을 향상시키는 좋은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추천수는 27입니다. 27은 지혜와 통찰력의 숫자입니다. 곡우의 지혜로운 비가 만물을 성장시키듯 이 숫자는 화와 금의 강한 기운을 품고 있어 어려운 상황에서도 길을 찾게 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로또 역사에서 여러 번 행운을 가져다준 이 숫자는 특히 의사결정과 금전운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일곱 번째 추천수는 9입니다. 9는 완성과 성취의 상징입니다. 곡우의 풍요로운 에너지가 정점에 달하는 것처럼 이 숫자는 최고의 순간을 의미합니다. 사주학적으로 화의 강한 기운을 지니고 있어 열정과 성취를 돕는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당첨 빈도가 높은 이 숫자는 특히 명예운과 성공운을 크게 상승시켜줄 것입니다. 여덟 번째 추천수는 45입니다. 45는 완전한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봄의 생명력이 모든 것을 새롭게 하듯 이 숫자는 토와 화의 강력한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로또 번호 중 최대값으로 큰 변화와 도약을 상징하며 통계적으로도 좋은 결과를 보여온 숫자입니다. 대담한 결정과 새로운 시작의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아홉 번째 추천수는 31입니다. 31은 안정과 보호의 숫자입니다. 봄비가 대지를 적셔 생명을 보호하듯 이 숫자는 토와 금의 조화로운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당첨 이력을 가진 이 숫자는 특히 가정의 안정과 재물의 보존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열 번째 추천수는 3입니다. 3은 창조와 성장의 숫자입니다. 곡우의 생명력 넘치는 시기처럼 목의 왕성한 기운이 담긴 이 숫자는 창의력과 발전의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로또 당첨 통계에서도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 이 번호는 특히 사업운과 창의적인 일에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1번째 추천수는 36입니다. 36은 조화와 균형의 숫자입니다. 봄의 조화로운 에너지가 흐르는 지금 화와 토의 균형 잡힌 기운이 담긴 이 숫자는 인간관계와 재물의 조화를 이루게 해줍니다. 자주 당첨되는 숫자로 알려진 36은 특히 대인관계와 금전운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12번째 추천수는 19입니다. 19는 변화와 발전의 숫자입니다. 곡우의 비가 만물을 변화시키듯 금과 화의 활발한 에너지가 담긴 이 숫자는 정체된 상황에 활력을 불어넣는 힘이 있습니다. 당첨 이력이 꾸준한 이 숫자는 특히 도전과 변화를 앞둔 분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3번째 추천수는 14입니다. 14는 안정과 보호의 숫자입니다. 봄비가 만물을 보듬듯 이 숫자는 물과 목의 부드러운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안정적인 당첨 이력을 보인 이 숫자는 특히 가정의 화목과 경제적 안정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14번째 추천수는 40입니다. 40은 완성과 성취의 숫자입니다. 오랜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처럼 토의 단단한 기운과 화의 열정적인 에너지가 조화를 이룹니다. 로또 역사에서 여러 번 행운을 가져다 준 이 숫자는 특히 오랜 노력에 대한 보상과 재물운에 좋은 영향을 줄 것입니다. 15번째 추천수는 26입니다. 26은 지혜와 풍요의 숫자입니다. 곡우의 지혜로운 비가 대지를 적시듯 토와 목의 풍요로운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꾸준히 당첨 통계에 오르는 이 숫자는 특히 재물의 축적과 가정의 안정에 좋은 기운을 전해줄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렇게 15개의 행운 번호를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지혜로 알려드릴 것이 더 있습니다. 바로 이번 주 피해야 할 제외수 3개입니다. 첫 번째 제외수는 24입니다. 24는 이번 곡우의 시기에 금과 수의 기운이 충돌하는 숫자입니다. 사주학적으로 이 시기에 불안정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재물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이번 주에는 운세가 맞지 않아 이 숫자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제외수는 38입니다. 38은 봄의 생동감에 어울리지 않는 침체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화와 토의 불균형한 에너지로 인해 이번 주에는 행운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 당첨 통계에서도 이 시기에는 약한 모습을 보여왔으니 이번에는 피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 제외수는 16입니다. 16은 곡우의 풍요로운 기운과 충돌하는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목과 금의 상충되는 기운이 재물의 흐름을 막을 수 있어 이번 주에는 특히 조심해야 할 숫자입니다. 당첨 이력을 살펴봐도 이 시기에는 약세를 보이는 숫자이니 지금은 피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에는 때가 있고 흐름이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숫자들은 단순한 번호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소중한 인연의 끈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과 염원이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 아래 모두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정성껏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생년월일을 함께 남겨주시는 분들 중 5분께는 특별히 사주를 봐드리는 인연의 기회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께 행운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욱 정성을 다해 여러분의 행운을 기원하는 소은보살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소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합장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